오늘은 엑셀의 정말 정말 파워풀한 기능이죠. 파워쿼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대용량 파일을 파워쿼리로 통합하고 나서 피벗테이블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안전하게 엑셀 작업이 가능하거든요. 폴더 안에 두 개의 파일이 있네요. 그런데 한 개당 파일 용량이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메가바이트 이상씩 됩니다. 일단 엑셀 새로 만들기로 새 통합 문서를 하나 열어두시고요. 해당 파일에다가 폴더 안에 있는 두 개의 파일을 한 파일에 통합할 거거든요. 일 사분기 네이버 판매 실적 파일과 쿠팡 판매 실적 파일을 통합할 거기 때문에 통합할 폴더 바로 전 단계의 폴더 위치 정도로 새로 만들기 파일을 저장해 볼게요. 이름을 일 쿼터 실적 네이버 vs 쿠팡이라고 입력하시고 저장을 누를게요. 이렇게 새로 만들기 창에서 이름만 저장을 한 상태에서요. 데이터 탭에서 새 쿼리, 파일에서 그 다음 폴더에서를 클릭하시면요. 통합할 폴더 경로를 찾아보기 하는 창이 하나 뜹니다. 그럼 통합할 파일이 있는 폴더를 찾으셔서 경로를 지정하시고요. 확인. 그리고 나서 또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요. 그럼 뱅글뱅글 돌면서 몇 초가 흐른 후에 이런 창이 하나 뜨고요. 우측 하단에 세 번째에 있는 편집 버튼을 누르세요. 이렇게 파워쿼리 편집기 창이 뜹니다. Content 부분 빼고는 모두 필요가 없는 영역이라서 Content 열 마우스 클릭 다른 열 제거 클릭하시면 나머지 영역 모두 삭제 처리되고요. 우측 파일병합 버튼을 누르시고요. 쿼리 평가 중이라는 창이 뜨네요. 파일 병합이라는 창이 뜨고요. 좌측에 시트라는 부분 클릭을 하시면 우측에 미리 보기 화면이 뜹니다. 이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확인, 쿼리 처리 중 이라는 창이 뜨고요. 이어서 쿼리 평가 중 이라는 창이 떴다가 사라집니다. 대략 삼십에서 사십 초가량이 지나면요. 파일이 병합이 된 거고 보시는 화면처럼 뜹니다. 폴더 안 두 개 파일이 이제 잘 병합된 상태이거든요. 만약 머리글이 제대로 반영 안 되어 있으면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 이 버튼 누르면 되세요. 좌측 상단에 닫기 및 로드, 그 다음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두 번째에 있는 연결만 만들기 선택, 로드를 클릭하시면 우측 편에 통합문서 쿼리 창이 뜨고요. 삽입 피벗테이블, 외부 데이터 원본 사용 연결 선택, 첫 행의 쿼리를 선택하시고 열기 클릭, 하단 연결 이름이 선택한 쿼리로 잘 연결된 것을 확인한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확인 클릭, 우측 하단이 빙글빙글 돌면서 오 초 정도가 지나면요. 우리가 평상시에 보던 피벗테이블 필드가 뜹니다. 용량이 큰 두 개의 파일을 통합해서 연결만 만들기 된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피벗 테이블로 요약 및 집계 처리만 해주면 되는 상태인 거예요. 파트너명을 열 부분에 가져다 놓으시고요. 매출일자를 열 부분 파트너명 아래에 두시고요.
매출 금액을 집계 항목으로 가져다 놓으시고요. 제품 그룹을 행 부분에 가져다 두시면요. 매출 금액 단위를 보기 좋게 수정해 볼게요. 마우스 우클릭 각 필드 형식, 표시 형식, 사용자 지정 선택하시고요. 샵 콤마 샵 샵 영 상태에서 뒤에 콤마 두 개만 입력하시고 확인 확인 하시면 백만 원 단위로만 표시되도록 표시 형식이 수정된 겁니다. 총합계 기준 마우스 우클릭, 정렬 숫자 내림차순 정렬 클릭, 매출 금액 순서로 보시면 더 편하겠죠. 오늘은 파워쿼리 파일 병합 기능을 통해서 대용량 파일 두 개를 통합 후에 안전하게 피벗 테이블로 요약 및 집계하는 작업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